아이들의 상상력을 길러주는데 베드타임 스토리북 읽어주기도 효과가 있습니다.
요호.
엄마, 아빠가 읽어주는 이야기에 매료된 아이들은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자신이 이야기 속의 주인공이 되기도 합니다.
I T.
그러면서 상상력이 풍부해지고 창의력도 길러집니다. 이런 것도 일종의 훈련입니다. 한글책이든 영어책이든 베드타임 스토리북 읽어주는 걸 잊지 마세요. 오늘 강의는 베드타임 스토리로 읽어주면 좋은 영어책을 먼저 소개하고 관련 영화도 추천합니다. 잔잔하고 따뜻한 감동이 있는 이야기와 전해져 내려오는 옛날 이야기가 베드타임 스토리로는 그만입니다. 거기에 작은 소동과 모험이 더해지면 아이들은 귀를 더욱 쫑긋 세우고 듣습니다. 먼저 잔잔한 스토리로 따뜻함을 전해주는 책으로는 마거릿 와이즈 브라운의 굿나잇 문, 레오 리오니의 프레더릭, 닉 버터워스의 One Snowy Night, 마틴 워델의 캔트 유 슬립, 리틀 베어, 로버트 맥클로스키의 Blueberries for Sale이 있습니다. 굿나잇 문은 최고의 bedtime storybook으로 꼽힙니다. 방에 있는 물건 하나하나마다 잘 자요 라고 밤 인사를 하고 나서야 잠이 드는 귀여운 아기 토끼가 사랑스럽습니다. 프레더릭은 몽상가이자 예술가인 프레드릭이 따뜻하고 멋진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어둠이 무서워 잠을 자지 못하고 뒤척이는 아기 곰을 달래주는 아빠 곰의 이야기를 담은 마틴 워델의 캔트 유 슬립, 리틀 베어를 아이에게 읽어주다 보면 아기 곰처럼 어느새 잠에 빠져듭니다. 책 속 세상에서는 신나는 모험도 있고 작은 소동도 벌어집니다. 마이클 로젠과 헬레 녹슨버리의 We Are Going on a Bear Hunt에서는 아빠와 아이들이 진짜 곰을 잡으러 신나는 모험에 나섭니다. 모리스 샌닥의 Where the Wild Things Are는 자기 주장이 강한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림책입니다. 엄마가 잠자리에서 bedtime story로 꼭 읽어줬으면 하는 책입니다. 맥스와 함께 괴물들이 사는 나라에서 모험을 즐기고 무사히 돌아온 아이들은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 타자치는 젖소라니. 어떤 소동이 벌어질까요? 함께 시위하는 동물들도 익살스럽습니다. 도린 크로닌의 Click, Clack, Moo Cows That Time는 사회적 약자들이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내용을 재미있게 표현했습니다. 다소 유치해 보이지만 따뜻함과 유쾌함이 있어 아이들에게 재미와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베아트릭스 포터의 The Tale of Peter Rabbit에서는 피터가, 로버트 맥클로스키의 Make Way for Ducklings에서는 엄마 오리와 아기 오리들로 인해 작은 소동이 벌어져 미소를 머금게 만듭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일에 대해 생각하게 만드는 바버라 쿠니의 미스 럼피우스와 겨울밤 아이와 함께 읽는 크리스 반 알스버그의 The Polar Express도 멋진 감동과 여운이 남는 책입니다. 토미 웅거러의 The Three Robbers, 몰리 뱅의 The Paper Crane, 제임스 서버와 루이스 슬로보드킨의 Many Moons 같은 책은 읽어주는 사람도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이가 잠이 들지 않고 눈이 초롱초롱하면 그림책을 함께 읽으며 I Spy 놀이도 하세요. 그런 책으로는 앤서니 브라운의 책을 추천합니다. Willy the Dreamer, Into the Forest 같은 책을 함께 읽으며 숨은 그림과 이야기도 같이 찾아보세요. 코리 알 테이버의 멜 펠은 눈요기 거리가 많고 송과 효과음이 재미를 더해줍니다. 아이는 막내 물총새 멜의 짧지만 용기 있는 도전에 사로잡혀 잠시도 그림책에 눈을 떼지 않습니다. 과일박쥐가 주인공인 자넬 캐넌의 스텔라루나도 좋은 교재입니다. 올빼미에게 쫓기던 새끼 박쥐 스텔라루나는 엄마를 잃고 그만 다른 새 둥지에 떨어지고 맙니다. 다행히 엄마 새가 허락해줘서 새끼 새들과 둥지에서 함께 지내는데요. 아무래도 스텔라루나가 엉뚱한 일을 저지를 것 같습니다. 어떤 재미난 일이 벌어질까요? 새끼 박쥐들이 하는 짓이 너무 귀여워서 아이들은 이야기 속으로 흠뻑 빠져듭니다. 세계 여러 나라를 배경으로 하는 재미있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날을 잡아서 쭉 읽어주면 아이들이 무척 좋아합니다. 먼저 중국을 배경으로 한 책입니다. 데미의 The Empty Pot이나 마저리 플랫과 쿠르트 비저의 The Story About Ping이 재미있습니다. 일본 역시 빠지지 않습니다. 3년 동안 꼬박 낮잠을 자는 소년 타로 이야기인 앨런 세이의 The Boy of the Three Year Nap과 아를린 모젤과 블레어 렌트의 The Funny Little Woman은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스페인이 배경인 먼로 리프와 로버트 로손의 The Story of Ferdinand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메리카 인디언 붓꽃에 관한 전설을 바탕으로 만든 그림책 토미 드 파울라의 The Legend of the Indian Paintbrush도 있습니다. 서아프리카 옛 이야기를 다시 쓴 버나 알디마와 다이앤 레오 딜론의 Why Mosquitoes Buzz in People's Ears는 무더운 여름날 밤의 bedtime storybook으로 제격입니다. 영국 전래동화 The Three Little Pigs를 패러디한 존 셰스카의 The True Story of the Three Little Pigs도 재미있습니다. 늑대의 시각에서 자신을 변호하는 천연덕스러움에 저절로 웃음이 나옵니다. 서양에서는 bedtime storybook 읽어주기가 생활화되어 있습니다. 장애를 가진 샘조차 딸에게 bedtime storybook을 읽어줍니다. 서양 사람들이 상상력이 풍부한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일 겁니다. Bedtime storybook 읽어주기가 낯설고 어색한 엄마, 아빠에게 소개하고 싶은 영화가 있습니다. 내용 중에 bedtime storybook을 읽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장면을 눈여겨봐뒀다가 적당히 따라하다 보면 책 읽어주는 것도 요령이 생깁니다. Despicable Me에서는 슈퍼 악당 그루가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줍니다.
눈길을 끄는 건 그루가 아이들과 자신의 스토리를 책으로 만들어 들려주는 장면입니다. 자기들 이야기라서 그런지 막내 꼬맹이도 내용을 알아듣습니다. 더 블라인드 사이드에서도 엄마가 아이들에게 The Story of Ferdinand를 읽어줍니다. 집채만큼 큰 몸집을 가진 떠돌이 소년 마이클 오오와 페르디난드가 닮아서 그 책을 고른 것 같습니다. Bedtime Storybook은 초등 고학년 때까지 읽어줘도 좋아합니다. 고학년 아이는 스토리가 있어야 잡아둘 수 있는데요. 그럴 때 엄마, 아빠도 살짝 끌리고 재미를 느낄 만한 책을 골라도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읽어주는 맛에 길들어져 어떤 때는 빨리 읽어주려고 이른 시간에 아이들 잠자리를 봐주기도 합니다. Bedtime Storybook을 읽어주기 시작했다면 이런 궁리도 해보세요. 처음에는 엄마나 아빠가 읽어주다가 간간히 아이에게 읽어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아이도 좋아합니다. 엄마, 아빠에게 책을 읽어준다는 사실이 아이 기분을 묘하게 띄워주기 때문에 기꺼이 읽어주는 봉사를 하려고 합니다. 가끔 이런 꾀를 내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bedtime storybook을 듣고 자란 아이들은 들어주는 봉사, 읽어주는 봉사에 익숙해져 나중에 자기 아이에게 밤마다 bedtime storybook을 읽어줍니다. 아이에게 멋진 유산을 물려준 겁니다. 오늘은 이만할게요. 다음 강의에서 봬요.